국민이 뽑은 대통령인데 대통령은 최태민의 기운으로 대통령이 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국민이 준 권력인데 우주의 기운으로 권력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어처구니 없는 대통령 앞에서 온 국민은 그저 슬플 뿐입니다. 우리 국민을 철저히 속인 대통령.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대한민국 국민과 결혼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한번 해 주십시오. 자식이 울고 있습니다. 자식이 대한민국 살려달라 하고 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자식이 내려오라 하시니 대한민국 국민을 자식으로 여긴다면 국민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즉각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역사 속에서 국민을 이기는 제왕이 없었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도 없었습니다. 오늘 참 무서운 분석을 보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일월 말까지 버티기를 한답니다. 사정정국을 조성하고 정치 불신을 심화시키고 삼 단계로 보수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사 단계로 새누리당 전당대회를 열어서 민심을 반전시키고 끝까지 대통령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고작 엘씨티 이영복 회장의 사건에 우리 당 대선 주자도 연루돼 있는 의혹이 있다. 대통령은 철저하게 수사하라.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을 지어내고 있습니다. 세월호만 하더라도 우리 국민은 그래도 대통령인데 뭔가 있겠지. 그렇게 국민과 애국을 말씀하신 대통령이니까 뭔가 있겠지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와서 겨우 변호사 내세워서 대통령도 여성이고 사생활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하고 대통령이 그런 제대로 된 해군만 지휘할 수 있는 멀쩡한 대통령이었어도 단 몇백 명이라도 우리 꽃다운 생명을 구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걸 우리는 하질 못했습니다. 그저 순실 일가 재산 챙기고, 순실 일가 이권 챙기고, 순실 일가 학벌 챙기고, 순실 아버지 은혜 받고 우주의 기운만 받는데 몰두한 대통령, 이제 그만 지칠 때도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만 내려오십시오. 국정이 벅차지 않, 않으십니까? 드라마 보시기 바쁜데 국정이 방해되지 않으십니까? 국민을 걱정하느라 주름살 하나 더 생기시면 어떻습니까? 그것이 더 아름다운 여성 대통령 아닙니까? 굳이 주름살 가리려고 우리 국민은 모르는 백옥주사, 무선주사 다 맞으신들 그것이 무슨 대수겠습니까? 그냥 주사가 더 좋으시고 그것 때문에 안타까운 생명이 꽃다에 쓰러져 가도 아무 일도 못하시겠거든, 정신이 몽롱해서 아무 국정지휘도 못하시겠거든 그냥 내려오십시오. 건강에 무리가 되시면 그냥 내려오십시오. 우리 그냥 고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한번 해 주십시오. 자식이 울고 있습니다. 자식이 대한민국 살려달라 하고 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자식이 내려오라 하시니 대한민국 국민을 자식으로 여긴다면 국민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즉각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역사 속에서 국민을 이기는 제왕이 없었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도 없었습니다. 오늘 참 무서운 분석을 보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일월 말까지 버티기를 한답니다. 사정정국을 조성하고 정치 불신을 심화시키고 삼 단계로 보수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사 단계로 새누리당 전당대회를 열어서 민심을 반전시키고 끝까지 대통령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고작 엘씨티 이영복 회장의 사건에 우리 당 대선 주자도 연루돼 있는 의혹이 있다. 대통령은 철저하게 수사하라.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을 지어내고 있습니다. 세월호만 하더라도 우리 국민은 그래도 대통령 재산 챙기고 순실 일가 이권 챙기고 순실 일가 학벌 챙기고 순실 아버지 은혜 받고 우주의 기운만 받는데 몰두한 대통령, 이제 그만 지칠 때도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만 내려오십시오. 국정이 벅차지 않, 않으십니까? 드라마 보시기 바쁜데 국정이 방해되지 않으십니까? 국민을 걱정하느라 주름살 하나 더 생기시면 어떻습니까? 그것이 더 아름다운 여성 대통령 아닙니까? 굳이 주름살 가리려고 우리 국민은 모르는 백옥주사, 무선주사 다 맞으신들 그것이 무슨 대... 국민이 뽑은 대통령인데 대통령은 최태민의 기운으로 대통령이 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국민이 준 권력인데 우주의 기운으로 권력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어처구니 없는 대통령 앞에서 온 국민은 그저 슬플 뿐입니다. 우리 국민을 철저히 속인 대통령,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대한민국 국민과 결혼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인데 뭔가 있겠지? 그렇게 국민과 애국을 말씀하신 대통령이니까 뭔가 있겠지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와서 겨우 변호사 내세워서 대통령도 여성이고 사생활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하고 대통령이 그런 제대로 된 해군만 지휘할 수 있는 멀쩡한 대통령이었어도 단 몇백 명이라도 우리 꽃다운 생명을 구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걸 우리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순실 일가.